안녕하세요. 구 가락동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오늘은 가락동 구시장 내 활어, 갑각류, 해산물 도소매하는 곳 상인 인터뷰하겠습니다. 봄에 드실 수 있는 활어 위주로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드시고 싶은 활어, 궁금했던 활어, 봄에 먹어야 하는 수산물 등 댓글놀이 달아주시면 다음 동영상 업로드 때 반영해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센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방장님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갑각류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 갑각류.
네.
근데 암수 구별하는 방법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렇죠. 예. 예,
킹크랩하고 대게들은 대부분 많이 브리핑을 해서 이제 알고 계시는데 랍스타는 잘 모르시더라고.
예. 랍스타는 되게 구별하는 거 되게 간단해요.
예.
그러니까 랍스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네.
이거는 암컷이에요.
암컷,
이거 암컷이고, 이 친구가 수컷.
수컷. 똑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이쪽에서 딱
네.
이렇게 봤을 때 수컷과 암컷이에요. 혹시 어떻게 구별이 어떤 게 좀 틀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색깔만 진하고 밝고 그 차이인데요?
일단 이 외관상으로 딱 봤을 때, 자, 이 수컷 같은 경우는 이 꼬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날씬하게 날렵하게 생겼어요.
네. 네. 아, 예.
근데 암컷은 이 꼬리가 좀 넓적하게 펴져 있어요.
오, 넓적하네. 궁뎅이가 좀 펑퍼짐 하듯이.
그렇죠?
네네.
좀 넓적하고, 가장 그냥 이거는 암컷이다, 수컷이다 바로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랍스터 뒤집어 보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여기에는 이 다리가 있어요. 랍스터. 이쪽에 보시면 몸통이랑 꼬리랑 연결되는 부분에 이 조그만 다리가 있어요.
조그만 다리가 있네. 조그만 다리. 예, 예, 예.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와 있는 것들,
예, 예.
일자로 반듯하게 올라와 있는 거는 수컷이에요.
예. 아, 예.
다리가 굵고 반듯하게 일자로 나와 있어요. 이 다리예요.
그래, 일자로 돼 있네.
이 다리.
예, 예.
네. 보시면은 이겁니다. 이 다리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보입니다.
일자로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암컷 같은 경우는 다리를 보면 이렇게 크로스하고 있어요.
네.
이 친구들.
오. 그러네.
이 다리가, 예.
X자를 하고 있네.
가느라고 X자로 이렇게 크로스하고 있어요.
예. 창피해서 가리는 것처럼.
예.
네네.
이게 암컷이고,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이게 수컷입니다.
네. 수컷이고. 네네. 그러면은, 살수율 차이도 있나요?
수율은 뭐 이렇게 암수를 떠나서 살이 차있고 안 차있고니까요. 근데
네네네.
맛으로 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맛은 암컷이 나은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예.
네. 가격은요?
가격도 똑같습니다.
아, 그러면 뭐, 암컷을 선호하는 게 낫겠네요.
예.
네.
회로 드실 때는 암컷이 좀 맛있더라고요.
네, 네.
아무래도 조금 부드러운 감이 있어서 식감이.
예.
자, 요것도 요즘 아주 핫한 거.
네, 크레이피쉬죠.
크레이피쉬.
예.
예, 예. 요게 옛날에 그 동남아 가면은 많이 먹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동남아에도 많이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까지 들어올 줄은 꿈에도 몰랐죠. 네.
살아서 이제 정식으로 이제 수입이 되고 있어요, 이게.
그럼 여기 어디 산입니까?
이거는 이제 호주 거예요.
호주 거. 네.
호주산 자연산이고요.
호주산 자연산. 어우. 이런 건 키로에 얼마씩 합니까?
이거는 키로에 65,000원이에요.
65,000원. 킹크랩은, 랍스타는요?
랍스타는 55,000원이에요, 키로에.
55,000원. 10,000원 비싸구만요.
예.
요게 사시미 뜨면 괜찮지요?
꼬리는 회로 드시는 거 정말 맛있어요. 좀 달달한 맛이 많이 있고, 몸통은 좀 이렇게 찌거나 아니면은 요리를 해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
아, 예, 예. 네네. 그리고 지금 뭐, 행사 중이라면서요?
아, 네. 오늘 좀 더 이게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요.
네, 네네. 네네.
지금 제로페이 쪽에서 대한민국 수산대전이라고 해서 지금
네. 네네.
그러니까요, 여기 다들 오는 사람이니까 잘했어요.
대한민국 수산대전이라고 해서 상품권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네.
제로페이 앱에 들어가 보시면은 농수산물 상품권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대한민국 수산대전 해서 지금 상품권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4월 1일부로 그 전에는 한 달에 월 3만원 한도에 10% 할인이었어요.
네. 네. 네네. 예.
20% 아니라 30% 할인이었는데 오늘 4월 1일부로 바뀌었어요.
네네. 네. 오.
20만원 한도에 20% 할인이에요.
오.
예를 들어서 20만원짜리 물건을 구매를 하셨어요.
네네.
그러면 이 상품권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16만원으로 20만원짜리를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야, 굉장한, 굉장한 상품권이네, 제로페이가.
그럴 때 다들 갑각류 좋아하시니까 이럴 때 갑각류를 좀 더 저렴하게 드실 수 있고 회도 저렴하게 드실 수 있죠.
네네. 예, 예.
20% 할인이니까요.
아, 암수 구별권도 알아봤고요.
네.
자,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주말은 바쁘셨나요?
네, 바꿨죠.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오늘 한번, 어떤 물량이 있나 한번 활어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이건 자연산인가요?
네, 자연산이죠.
네, 자연산. 요거는 2kg 조금 넘을 것 같으네. 네, 어휴, 이거 뭐야? 이렇게 커?
예, 자연산 광어요.
어휴, 이거는 뭐, 한 5kg 넘어갈 것 같은데?
예, 그러네.
어휴.
자연산 고기가 요즘에 좀 나오네요.
예. 어이구, 좋습니다, 상태. 네네.
예, 물건 좋죠.
완전 A급인데? A급.
예, 좋아요, 물건.
네네. 야, 이런 건 금액이 얼마씩 합니까?
오늘은 현재 25,000원이요.
좋습니다.
예, 오늘날, 예, 작은 것은 더 싸고 있어요.
대광어 25,000원 키로에. 네네. 그렇죠, 그렇죠.
작은 것은 싼데, 이런 건 좀 큰 것은 비싸게 들어옵니다.
네. 예, 예. 자, 그리고 요 도미.
도매도 오늘도 요거는 15,000원.
작은 거 15,000원, 17,000원.
요거는 17,000원.
크네. 대돔이네. 이거 크네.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숭어는 좀 비싸요.
숭어가
예, 오늘 조금 많이 안 들어왔어요.
어제 비 와서 그런가? 토요일 날.
그랬나 봐요.
예. 요거는 보리숭어
키로에 오늘 8,000원이요.
8,000원.
8,000원에서 10,000원 하는데 8,000원 드려야지 뭐.
예. 8,000원.
예.
자, 그리고 요거는 큰 거는 이거 참숭어네.
참숭어. 예.
참숭어는
참숭어도 가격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네네. 자, 농어.
농어도 요거는 시세가 뭐 이 앞번하고 똑같아요.
예.
요거 15,000원씩이에요. 15,000원.
작은 거 15,000원, 큰 거 17,000원.
예. 17,000원. 예.
좋다.
예.
자, 이거는 뭐 자연상이고, 요거는 양식 같으네요.
양식은 키로에 20,000원에서 25,000원까지.
작은 건 20,000원이고, 키로에.
예. 예?
조금 큰 거는
25,000원.
25,000원.
또 중간은 23,000원짜리도 있고.
네네. 이거 사이즈마다 가격은 조금씩 다르다.
예, 예. 그렇죠?
네네.
예.
간재미네, 이건.
간재미가 아니라 홍어.
홍어.
홍어가 요즘에 좀 많이 잡히네요, 또.
오, 홍어네.
예.
간재미인 줄 알았더니 얼굴 보니까 참홍어.
이게 참홍어. 참홍어.
싱싱하네, 이거는.
아유, 살아서 나온 거예요.
이런 거 얼마씩 합니까?
여러분, 키로에 오늘 같은 날 10,000원.
예.
이거 봐요.
10,000원.
이거 살았잖아요.
어머, 살았네. 키로에 10,000원.
예.
좋습니다, 가격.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자, 이거 멍게.
멍게 1kg 500에 10,000원이네.
1kg 500에 10,000원.
예.
쭈꾸미.
쭈꾸미 요거 25,000원이에요, 오늘.
25,000원. 국산인가요? 중국산인가요?
요거는 중국산.
중국산. 중국산 25,000원.
예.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거, 전복.
전복도 마찬가지예요. 예. 전복도 오늘 37,000원.
37,000원. 키로에 37,000원.
예.
요거는 40,000원.
요건 40,000원. 예. 요거는 50,000원.
50,000원. 큰 건 요건 50,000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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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자, 이거는 홍어 떠놓은 거네.
예, 아까 떠놓은 거.
한 사라. 이야, 그럼 얼마예요?
야, 저기 이제
30,000원어치. 30,000원어치.
국산.
국산. 참홍어네.
예.
좋습니다. 예. 자, 오늘은 가격 한번 알아봤고요. 송화수산. 손님 오시면은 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잘 해드려야죠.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여기만 떠주는 전문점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좀 회를 떠주시고요. 자, 1kg에 사장님 얼마씩 합니까? 3,000원씩이요.
예.
오롯이는요?
2,000원씩이요.
2,000원씩. 아주 굉장히 청결하게 관리 잘 하시네요. 네네. 손님 오시면은 가격 좀 좋게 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제일 해 뜨는 곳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자네. 말자 이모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자, 가격 좀 알아보러 왔어요.
네.
네네.
자, 이건 국산 낚시네.
국산 낙지. 예, 예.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 10,000원. 아, 너무 좋아요.
어휴, 좋네. 사이즈가. 어휴.
이거는 횟감으로 드시기 딱 좋아요.
네네. 두 마리 10,000원.
네.
그 다음에 알쭈꾸미.
네.
요거는 국산이에요.
오늘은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오, 알 찼네. 알 찼어.
알 꽉 찼습니다.
예, 예. 지금부터 이제 알차는 시기죠, 뭐.
오늘 1kg, 예, 1kg 23,000원.
네네. 23,000원.
완전 돌문어.
자, 돌문어. 그거는 키로에 25,000원.
1kg 25,000원.
가격 좋습니다. 자, 새조개.
가격이 18,000원. 조금 내렸어요.
18,000원. 조금 내렸네. 자, 기절 낙지.
낙지 1kg 12,000원이에요.
예. 키로에 12,000원.
예.
어유, 가격 좋다. 자, 요것도
이거는 이제 중국산 기절 쭈꾸미인데요.
쭈꾸미. 네.
1kg 오늘 15,000원.
15,000원. 좋네. 요 생물 오징어네.
아유, 요즘에 금옥이라 생물이었고요.
아, 냉동.
냉동인데요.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 10,000원.
예.
자, 그리고 참가자미.
요거는 이제 군산 건데요.
네.
한 마리 10,000원.
10,000원. 좋네.
네, 잘생겼어요.
사이즈가.
예.
예. 요거 저기 소금 뿌려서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요.
맛있죠?
네네네. 자, 그리고 요거 여수 병어.
이게 병어철이 돌아오기 시작했는데요.
자, 요거 찜입니까? 회 가능합니까?
오늘은 다 찜용이에요.
찜용.
예.
요거는 마리에
요거 한 마리 25,000원.
한 마리 25,000원. 자, 요 금태.
예. 이렇게 사이즈가 큰 거는 거의 없어요.
어우, 좋네. 어우, 진짜 좋네. 예.
한 마리 15,000원.
15,000원. 어우, 좋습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가격이 이제 비싼 게 흠이야.
<laughs>
<laughs> 자, 여기 아구는
한 마리 10,000원이요.
한 마리에 10,000원. 자, 요거 또 대구.
대구가 요즘 좀 비싸요.
예.
이거 그냥 마리로 40,000원.
40,000원. 삼치.
한 마리 10,000원.
한 마리 10,000원. 자, 요거는, 크네, 요거는.
한 손에 10,000원. 예, 10,000원. 커요.
한 손에 10,000원.
예.
요건 국산이지요.
그렇죠.
네네. 야, 요거 목포 크네. 요건 오지 나오네, 오지.
예.
오, 요거는 50,000원.
50,000원.
오지라 50,000원. 자, 제주은갈치는 45,000원.
<laughs> 45,000원. 예.
자, 저거는 25,000원.
25,000원. 30,000원.
30,000원. 요거는 뭐, 먹갈치예요, 은갈치예요?
아니요, 은갈치예요.
은갈치죠?
예, 예.
예, 예. 어휴, 가격 좋습니다. 요즘 이제 이게 보약이라며.
그렇지.
자, 횟감 병원에, 예, 요거는,
예. 오늘 이제 박스로 8미짜리인데요.
네, 15,000원.
15,000원.
똑같은 거네.
예, 예.
예, 예. 착한 가격. 말잔에 종류별로 해산물부터 생선까지 선어까지 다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손님 오시면 멸치 한 마리라도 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국 수산시장 활어 어패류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싱싱하고 가격 좋은 수산물을 찾아 소비자 입장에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평생 수산물 싸게 드시게끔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